미로 C4 그 아니다.
옥상에 있어요.
어.
아니, 터치는 걸로 소리 듣고 가려고. Fake 줘가지고.
열로 왔다.
잡으려는 목적이 아니고.
A로 왔어. A로 왔어.
아, 하이 저쪽이야? 오케이.
A 안으로 들어왔어.
그럼 나 반대편으로 갈게, 나.
디퓨저 아직 여기 있으니까 느긋하게 하자.
음?
잡았네.
Nice.
음?
역시 클래시 장인.
가라 몬스터볼.
Nice. 빵.
Last 뭐야?
했어라 반대로.
캐슬 컷. 이쪽에 카이드.
아, 얘가 저쪽에, 잠깐, 얘가 소리 났는데.
아, 아, 아.
어디야? 아, 얘가, 아, 헤드 맞았다, 젠장. 아, 얘가 튀어나왔어.
카이드 컷.
갑자기 키보드에 파리가 날아들어가지고.
얘가.
얘거 오른쪽 앉아있다.
같이 있어. 둘 다 같이 있어.
방향이에요.
Nice.
이거 잡았어.
Last 밴딧.
Last 앞에 밴딧. 절로 간다.
돌아가요.
옆으로 갔어, 돌아갔어, 돌아갔어.
아직 여기 있어. 아직 빨개 있어. 이제 도나 보다. 나 설치할게.
음.
재영이 설치한다. 연막 깔고 하는 게 낫지 않나?
아, 지금 아끼려고.
돌아왔다.
일할 것 같아서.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아, 오케이.
아, 하필.
C4 있을라나?
뻐겨, 뻐겨, 뻐겨.
오.
재현아, 뻐겨, 뻐겨, 그냥. 하지마, 하지마. 와, nice.
싫어.
Op 4 eliminated.
개멋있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굴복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방패.
<laughs>
아, 불비?
A에 사람 들어왔어요.
아, 불비 있었어. 잠깐만, 어디? 어린이방 옆에 거기.
더 걸렸다.
어.
아, 젠장.
설치한다, 이. Nice. 까비.
불비 있어. Cam 찍을게. 빨피 불비. 나은 것 같아, 통로로. 기차방 쪽으로. 야, 불비 기차방, 기차방.
괜찮아.
Ping 찍을게, 그냥. 불비. 간다, 간다. 쪼고 있다, 쪼고 있다. 통로 쪼고 있다, 통로 쪼고 있다. Nice.
Nice.
Op 4, last stop standing.
아, 발키리.
Last
Op 4
아.
슬래지.
eliminated.
Good.
Mission successful.
아.
뭐야, 벅, 그럼 절로 온 거야? 저거, 프로스트 안 부순 거 보니. 방패 죽었냐?
아, 여기 외부야?
저 못 잡았어요.
사려 또. <laughs>
Op 4 eliminated.
Wow.
Mission successful.
아, 이런.
<laughs> 닌자.
어그로맨.
내가 잡으려 했는데 나갔어. 좀 안 되겠다. 내 재현이 쪽으로 갈게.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 뭐야! 헤드 따였다. 아, 진짜. 보이지도 않아. Smoke가 없네. 아, smoke 카메라 같이 있다.
아, 스모크 다운이에요.
카메라 죽었네. 오케이. 엘라, 엘라, 엘라.
어.
아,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One Op 4 remaining.
원원이네.
해찬이 거야 볼게 들어. 안에 룩이다. 바로 앞에. 거기.
루버님이 죽어있다는 사실.
장전하지 말지. 아이 됐다. 자, 랭크다.
The defuser is now secured.
설치각.
Nice.
Nice. 와, 해찬이가 다 했어.
그러게.
OpFor last stop standing.
Last 카벤가?
남은 한 명.
아, 카베. 야, 내가 신문 나간다. 3층 나한테 있어. 아씨.
나 일부러 민호 방치했디.
개새끼. 그럴줄 알았어. 너 또 인피티오냐?
설마. 안돼. 안돼.
아니, 끊기는 게 아니고 나 지금 프레임이 5프레임 나온대.
안돼.
아, 진짜.
구독
빨리 보고 있는 거 빨리 다 꺼. 야동 꺼.
아니 왜 이렇게 문제가 많어? 맨날.
아, 씨발. 시즈.
아이. 민수가 제일 불안한 것 같아 진짜.
시즈 켜놓으니까 디코도 똑같이 5프레임으로 끊겨서 들려요.
미친.
뭔 문제야 저거는. 인터넷.
둘 다 있지 않을까?
와, 씨발.
노트북은 좋은 건데.
응. 노트북. 아, 씨발.
펄스 그대로 있네. 예거랑 같이 있어. 아, 모치도 있고.
블랙비어드 아니었어.
예거 잡았어.
Nice.
예거랑 같이 있다고?
아니 잠깐만. 복도 리전 있어. 잠깐만. 아, 근데 펄스도 있는데.
있어요? 예, 여기 밑에 버리는 펄스 여기. 펄스 아직도 있어요.
아, 못 잡았어. 씨. 복도 리전 있었어.
미안.
복도 재현아 리전 있었어. 드론을 야, 펄스 나왔다.
계단 펄스.
내가 드론 찍을게 그냥 이거. 뒤에 있건 어차피. 리전도 있었는데 아까. 지금 있던데.
펄스 왼쪽에 있어요.
아다리 안
복도에?
펄스 쫀다.
여기
대가리만 나왔어.
계단에 있어요.
간다.
나왔어요, 복도.
펄스.
오케이.
복도.
내 쪽 복도.
A 복도요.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A 문 쪽일 거예요, 아마.
아, 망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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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보고 계신 쪽은 카메라 보여요. 드론.
누구? 나?
예.
이제 지나갔다.
화장실.
좀.
분수대 쪽으로 뺄 듯.
시간만 끌기. Nice.
Nice.
OpFor eliminated.
Good.
캐리반노.
와.
Defuser.
아, 그냥 벽 뚫면서 시작하지.
아씨, 이걸 내가 또 맞았어, 씨.
10초.
많이 잡았어, 많이 잡았어, 많이 잡았어.
5초.
그만해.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설치한다? 아, 여기 애매다.
5 seconds left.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아무 데서나 빨리. 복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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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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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들어갔다. 예거 들어갔다. 뒤에, 피치야, 뒤에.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저 사이트에 들어갔어. 아니, 사이트 설치한 곳에 피치.
아, 뭐야?
Down to one friendly.
아, 이거 shotgun이었네. 해체하려 한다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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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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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해체한다.
해체한다 해체.
어? 아까울 각인데 이거 좀. 디용.
오.
빼꼼. 시간만 시간만 시간만. Nice.
Nice.
아.
OpFor eliminated.
아, 힘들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 존나 힘들다.
에, 그 있어.
야, 뮤트 있다. 바로 옆에.
Located a bomb.
벽 옆에 뮤트.
아 맞네.
바로.
아 방탄 카메라가 있구나.
왜 안 죽니, 너?
야, 닭 닭 닭 뮤트. 아이고. 아, 닭 못 잡았어. 한 번만 드롤링. 마이캠 다시 부술게 일단. 마이캠 하나 부셨고.
나 이쪽 터트린다.
잠깐만, 쪼고 있다. 마의 침대 또 똑같이 있어.
아, 그냥 뚫지 말까?
안 뚫는 게 나을 것 같아. 나 왜 당해발이냐. 아,
이쪽 뚫을게 내가.
오케이. 오케이.
뭐 여기 안 막아놨나?
뒤에 예거 팟 잡았어요. 로밍 돌던 예거.
오케이.
나 복도 보고 있을게 그냥.
Good.
아, 당해발이야.
설치할게.
오케이.
예. 오우씨, 다
Online and active.
어디야?
분수대 방향으로 나왔었어요. 아마 사이트에 있을.
분수대 오케이.
Cam 보고 있는데 한 명. 아니, cam.
볼캠 있나?
아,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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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닭, 아. 내 쪽에 닭, 아.
타워요.
Good.
어, 감시 닭 쪽, 닭.
아.
Nice.
OpFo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아이고 힘들어. 그래도 이겼네. 어찌어찌. 아 너무 못했다.
<laughs>
해창이 화장실에 닭 있어. 변기 끝에 있어. Nice. 글라스 들어갔다.
Oh shit.
어디야? 아.
좀 할게.
여기 니 breaching이냐?
나 아닌데.
살려줘요. 저 죽어요.
나 설치 한번 해볼게.
던졌어.
아, 아니다. 있다. 있다. 있다.
애들.
섬광 하나 더 던진다.
나갈게.
나 들어왔는데 왜 던지노?
아, 내 눈.
야.
어, 야, 씨발 잘못 눌렀어. 아이.
<laughs>
야, 설치하러 갈게.
15 seconds left.
나 설치한다. 어머 어머 어머.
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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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상.
어머야 어머.
Last operator standing. Bomb defusion initiated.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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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야, 잠깐만. 왜, 아, 밑으로 나.
Down to one friendly.
타워, 타워. 타워 방향이에요. Spawn kill 하려고요. 조심하세요.
아.
뻑이면 될 것 같은데요. 올라가는 중이에요.
Nice.
OpFor eliminated.
올드 꽃이 없지. 아, 안 죽었으면 이겼다 이거. 근데 솔직히 내가.
차라리 직접 들어가셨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잡아줬다 그래도. 들어가시면 돼요. 문짝 조심.
나 진입할게. 레펠로. 아, 있었네. 사이트 역시. 끝에 예거야. 강화벽에. 네모 계단. 바로 앞에 예거 있어.
아씨.
네모 계단 강화벽 예거.
저 한 명?
Last A 쪽.
예거가 너무 멀리 던지신 것 같아요.
Seconds remaining.
야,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예거 있어 거기.
Op 4 last stop standing.
민수 잡았네. 설치 설치 설치.
거기 설치 안 돼요. 나와서 설치해야 돼.
어머 어머 어머, 민수 어머. 야, 옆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A A A A A A.
째기만 해, 째기만 해. 아니 어, 거기 거기 째기만 해.
Online.
Nice. 야.
Op 4 eliminated.
Nice.
제대로 말해.
아니, 오른쪽에 딱 뚫려 있는데.
씨발, 오른쪽에 창문.
15 seconds left.
설치한다.
10 seconds left.
죽어도 해야 돼 이거.
많이 아파.
10분 나가시는 것 같은데. 발키리 계단.
Protected at all costs.
탈출.
One Op 4 remaining.
빨핑 mute.
엎드려서 쏘는 게 아니구나 너 밑에.
흰밴 옆이에요. 해제. 풀었어요.
아!
엎드려 보지 잠깐. 아깝다.
그거는 이거
The defuser has been disabled.
아, 볼걸 fake. 아씨.
없어, 아직 없어.
창문 밖에 있어.
없다.
컷. 창문.
Nice.
동쪽 하나, 동쪽 EMP. 동쪽.
거기 조심해, 보린.
예.
내가 저 문을 이유가 뭐냐면 문에서
동쪽, 동쪽.
1층에 있다. 1층에 IQ.
그래서 그 문을 막고 들어오니까
IQ. IQ랑 대처해. IQ랑 대처.
네가 아까 마지막에 죽였던 그 문이
뒤에 무기고 쪽 보세요. 무기고 쪽.
아이고.
무기고 쪽.
어디야?
시각이 무기고 그 문을 막고
아예랑 아니야. 에코캠 있어.
에코캠 잠깐.
아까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어.
싸우세요. 싸우세요.
Nice.
하나 더, 하나 더, 왼쪽, 왼쪽, 왼쪽.
Nice.
오, nice.
오, lucky.
Hostiles eliminated.
위험했다.
IQ가 병신짓 했네.
이게 장전이 빨라서 다행이다.
와.
17%